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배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침에 이슬 방울 사라짐같이 내 기억 보존하여 늘 지키시오니 잘 알아듣기 쉽게 늘 말해주시오. 날 구속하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주 예수 나를 위해 이 세상 오셔서 날 구속하신 은혜 말하여 주시오. 나 같은 사람 위해 주 보혈 흘렸네. 이 복스러운 말씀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세상 헛된 영광 날 미혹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저쪽 빛난 영광 내 눈에 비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네, 우리 신앙 고백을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래서 북한 엘리사 신학교 교훈 제 따라합니다. 인격자가 되자,
인격자가 되자,
사명자가 되자,
사명자가 되자,
탐구자가 되자,
탐구자가 되자,
목양자가 되자.
목양자가 되자.
예, 우리가 그래서 계속 지금 기독교 신학 개론을 배우고 있습니다. 예, 지금 큰 두 번째 신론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제1편 하나님의 존재, 제2장, 제1장 하나님의 본질. 오늘 제2장 하나님의 이름들을 배우겠습니다. 14강.
제2장 하나님의 이름들.
예.
제1절 하나님의 존재관. 성경은 하나님의 이름을 출애굽기 20장 7절, 시편 3장 1절에서와 같이 각종 단수형으로 말한다. 이러한 경우 그것은 하나님의 특수한 이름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시를 표현하기 위하여 표시하기 위하여 일반적인 의미의 명칭을 사용한 것이다. 하나님의 이 일반적인 명칭은 그의 명칭이라는 일반적 표현 안에 포함시켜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 장에서는 하나님의 인격적 명칭들만 논의하고자 한다.
지존.
지존, 지존, 지존하다라는 동사에서 유래된 것으로 하나님의 불변성을 가리키는 이름이다. 그것은 신적 존재의 불변성을 뜻하고 있는 것이지만 그러나 더욱 깊숙으로 이 명칭이 내포하고 있는 뜻은 하나님께서 그의 언약과 계시에서 불변하시다는 사실을
아니, 그래, 아니, 아니, 아니. 하나님께서 그의 언약 관계에서
언약 관계에서 불변하시다는 사실을 지적해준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잊지 아니하시며 그의 말씀을 실행하시며
실행하시며
실행하심에 성실한 것이다. 말라기 3절 6절, 3장 6절. 이 명칭은 만군의 여호와라는 강한형으로 가끔 표현되었다. 이 만군이란 성군이 아니라 천사의 많은 수를 가리키는 말이다. 만군의 여호와는 천군 천사에게 호의를 받으며 그의 백성을 위해서 천지를 통치하시며 그의 모든 피조물에게서 영광을 받으실 영광의 왕으로서의 하나님인 것이다. 제3절 3절 신약의 이름들. 신약 성경에서는 다만 구약의 히브리 명칭과 뜻이 같은 희랍어를 사용하고 있을 뿐이다. 특히 고려해야 할 이름은 다음과 같다. 쌍가로 첫째, 하나님. 이 명칭은 단순히 하나님을 위한 용어로 신약 성경에서 사용된 가장 공통적인 이름이다. 그것은 공통적인 번역으로 후자는 가끔 지극히 높으신 분 혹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으로 번역되었다. 엘로힘이라는 이 이름은 단순히 희랍어의 동의어 곧 전능자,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번역되었다. 하나님은 흔히 나의 하나님, 너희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너희들의 하나님과 같은 소유격으로 사용된 것을 발견할 수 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자녀의 하나님이시며
모든 자녀들이 자녀
자녀들의.
자녀들의 하나님이시며 자녀들의 하나님이시며 또는 그들 각자의 하나님으로 자주 간주될 수 있기 때문이다.
간주.
국가적인 관념은 종교에 있어서 개인적인 관념으로 바뀌었다. 쌍가로 둘째, 클리오스.
네.
이 명칭은 지배자라는 말인데 하나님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에 대해서도 사용된 이름이다. 그것은 아도니아와